오늘은 제가 독서가 저축하고 상당히 유사한 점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과 이야기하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. 사업을 하더는 정신 건강을 위한 저축 같은 거라고 봐요. 책을 읽다 보면 가끔 그거 내가 읽었던 책인데? 이럴 때가 있거든요. 책을 읽고 나서 덮으면 기억이 잘 안 나죠. 그런데 꼭 그런 것만도 아니더라고요. 읽었던 책은 기억 어딘가에 남아서 분명히 나에게 영향을 주고 있어요. 책을 여러 권 읽다 보면 이 책이 저 책 같고 저 책이 이 책 같을 때가 많거든요. 그런데 읽었던 책을 또 읽으면 분명히 이건 읽었던 기억이 나요. 자신이 읽었던 책은 무의식에 남게 됩니다. 그래서 독서를 꾸준하게 하는 건 정신적으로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기 위한 저축 같은 거라고 봐요. 그게 일, 이 년도 아니고 십 년 이상 쌓인다고 생각해 보세요. 저축도 그렇잖아요. 일, 이 년 하면 티도 안 나고 성취감도 안 느껴지지만 십 년 정도 꾸준히 지속하면 눈덩이처럼 불어나요. 독서도 마찬가지더라고요. 저는 이걸 독서 임계점이라고 하는데요. 독서를 꾸준히 하다 보면 갑자기 생각이 막 이렇게 분수처럼 뿜어져 나올 때가 있거든요. 독서 임계점이 오면 두꺼운 소설이나 철학고전 같은 것도 수월하게 읽을 수가 있어요. 저축도 이렇게 눈덩이가 만들어지는 지점이 있잖아요. 책 읽기도 비슷해요. 임계점이 오면 눈덩이를 알아서 커다랗게 만들게 되거든요. 그래서 꾸준하게 조금씩이라도 독서하는 습관을 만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해요. 독서는 자신의 정신 건강을 돌보는 최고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매일매일 꼬박꼬박 독서한다는 것은 건강한 삶을 스스로 만들어 나가는 과정 같더라고요.